자, 오늘은 경상남도 통영시 도천동에 자리하고 있는 신한토탈아파트 경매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고요. 자, 여기 전체가 통영인데 여기가 중앙시장 쪽. 자, 오늘 물건지 옆쪽이 또 서울시장입니다. 서울시장하고 비교적 가까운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아파트인데요. 자, 확대를 한번 해보시게 되면, 자, 물건 위치는 여기입니다. 자, 여기가 여객선 터미널, 그리고 여기 뒤쪽이 서울시장이거든요. 자, 오늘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걸어서 한 3, 4분 그 정도면 시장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수요, 그런 수요층, 그리고 물건지 앞쪽에서 여기 화로 위판장이 있거든요. 경매 보는 곳, 조업해오거나 양식된 그런 것들을 이제 경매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그것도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당 물건이 시장 상인들이나 수상 관련업을 하시는 분들의 그런 주거지로 쓰일 수 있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것은, 자, 여기 바닷가 일면에 있는 영생상가 아파트나 나폴리빌 요런 아파트들보다는 수요층이 좀 적어요. 현지인들만 찾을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여기 바다 일선은 아니거든요. 뒷블록이기 때문에 현지인들의 실수요가 있어야 이제 매매가 될 수 있는 그런 여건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 중심권이 아니라 약간은 조금 변두리라고 해야 될까요? 서울시장은 이제 아침 시장인데 오후에는 또 활성화 좀 안 돼 있습니다. 그래도 뭐 통영에서는 중앙시장, 서울시장이 그래도 큰 편인데 그쪽 수요층을 좀 기대할 수 있는 곳이다. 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찌됐거나 조금 변두리로 가는 길목이다. 그렇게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확대를 해보시게 되면, 자, 아파트가 디귿자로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메인 도로 접해 있고요. 이쪽은 이면길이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차량 진출입은 용이하고요. 조금만 나오면 바로 이제 바다인데, 여기 이제 산책로가 이쪽으로 해서 당동까지 해서 해안 산책로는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다 산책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무난하고요. 뭐 어찌됐건 현지인들 위주의 그런 수요다. 그리고 매매 이력도 많이 없고요. 물건도 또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또 주변에 사실 부동산도 잘 없어요. 여기 한두 개 있는데 자주 바뀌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매매 거래가 활성화가 좀 되지 않은 곳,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인근도 오랫동안 장사를 해온 상인분들이 연고를 떠나지 않고 주로 오래 상주를 해와서 그런지 매매 이력 거래가 좀 많이 없어요. 그렇다고 많이 비어 있는 것도 아닌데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쪽 상권은 뭐랄까요, 이제 토박이들이 좀 이렇게 좀 많이 있는 상권, 그렇게 좀 보면 될까요? 뭐 그런저런 이유로 매매 거래가 좀 활성화가 되어 있진 않다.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럼에도 오늘 물건이 조금 그나마 다른 층수보다 나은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요 보이시나요?
자, 아파트 크기보다 1, 2층의 상가가 더 넓어요. 그러다 보니 이 아파트 아래쪽으로 3층부터 이제 아파트인데 3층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베란다가, 그러니까 1, 2층 옥상이 되겠죠. 그죠? 베란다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현지인 분들이, 특히 이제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런 베란다 공간이 있는 걸 좋아하잖아요. 주택이면 더 좋은데 주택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넓은 베란다가 있는 게 좋습니다. 건어물 같은 거, 뭐 생선 같은 거 말리고 말려가지고 이제 시장 나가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용도로 자기 앞마당처럼 좀 쓸 수가 있겠더라고요. 특히 3층. 왜 그러냐면 2층 옥상이 여기 베란다거든요. 그러면 해당 물건이 3층이니까, 오늘 물건이 3층입니다. 3층은 바로 나오면 자기 앞마당 같은 넓은 베란다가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런 이유로 3층이 좀 수요층이 있을 만한 물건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road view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요겁니다. 신한토탈 아파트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1, 2층이 파란색 요게 이제 상가고, 그 바로 위에 층부터 아파트가 시작되는데 3층이 어찌 보면 여기 옥상에 1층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넓은 베란다를 쓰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나오면 여기 바다고요. 자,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보시면 이제 만복 아파트하고 주변에 영생 아파트하고 일반 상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아파트들이 여기 도천비치도 그렇고요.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물건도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위에 아파트 현황이고, 요쪽이 이제 시내로 오가는 버스들이 다니는 이제 도로가 되겠습니다. 우회 도로가 새로 있는데 요거는 시내로 오가는 길입니다. 자, 요게 해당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물건은 이제 이 모서리에 여기 3층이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요쪽 면하고 요쪽 면을 다 이제 베란다처럼 넓게 이 파란색 상가 옥상을 넓게 쓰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주차장은 지하에 있거든요. 이쪽으로 돌아가면 지하 주차장이 따로 있습니다. 자, 해당 물건 실거래 이력입니다. 자, 전용 면적 17.17평입니다. 뭐 우리 면적으로 보면 뭐 한 23평 정도 보면 될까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매 이력은 많이 없죠. 자, 22년 1월, 올해 1월 27일에 3층이 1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좀 고무적이죠. 21년은 아예 거래가 없고요. 같은 평수 기준으로 20년도 때는 9천만 원대 조금 많이 떨어졌을 때는 요렇게까지도 떨어진 적이 있네요. 그래도 가격이 크게 좀 많이 전체적으로 다운되지 않고 좀 받쳐주고 있죠. 이 불경기에도. 통영 같은 경우 2018, 19 뭐 조선 경기가 어려워졌거든요. 관광도 어려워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많이 어려워졌는데 이 9층 요거 하나 빼놓고는 거의 가격이 비슷하게 좀 받쳐주고 있잖아요. 많이 떨어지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거래도 자주 없을 뿐더러 현지인들이 이제 주변에 이제 식당이나 서울시장 그리고 수산 관련업을 하시는 분들, 여기 이제 주변에 횟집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상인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거래도 많이 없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유지가 되어 왔다고 보여집니다.
자, 최근 거래 올 1월에 그것도 3층이 거래됐습니다. 그죠? 아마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층이 이제 넓은 베란다를 쓸 수 있는 그런 장점 때문에 시장 상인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그 층이다. 그래서 거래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물건도 3층에 307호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이버 부동산이나 그런 정보를 통해서도 매매 물건으로 나온 정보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총 103세대 그렇게 되고요. 최고층은 11층, 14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가 조금 모자라네요. 0.76대고요. 자, 개별 난방 LPG 아니고 도시가스일 거예요. 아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타입은 뭐 네 가지 타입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매매 물건은 네이버 부동산에는 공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준공일은 1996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경매정보지입니다. 2021 타경 307번이고요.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4월 8일에 기일 잡혀 있습니다. 도천동 52-16번지고요. 3층에 307호입니다. 자, 아파트고요. 물건 종별 대지권 있고 건물은 17.17평 전용 면적입니다. 23, 4평형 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감정가가 9,400이고요. 현재는 6,500. 아까 이제 매매 이력이 1억이 있었죠. 올 1월에. 뭐 적정가에 매입을 해서 3층이니까 한번 이제 투자하실 분들 한번 매입해서 한번 팔아볼 만도 합니다. 물론 시간 텀은 좀 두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월세도 비교적 좀 빠질 수 있는 위치라고 판단됩니다. 자, 임차인 현황 같은 경우는 임차 내역이 없는 것으로 나오고요. 거주자 연락이 없다. 실제 점주가 누군지 알 수 없다. 소유자만 이제 전입돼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현장에 가 보니까요. 일단은 가스 밸브도 잠겨 있고 사람이 안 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짐은 있을 것도 같은데요. 어쨌든 사람은 상시 주거를 안 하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등기부 현황상에 낙찰자 인수 권리는 없는 것으로 나오고요. 자, 관리사무소에 문의해 보니까 개인정보 제공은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현장에 가서 잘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입찰을 해야 되는데 관리비가 미납이 얼마가 됐는지 알아야 입찰을 할 거 아니냐 해서 잘 물어보시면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의 어떤 신용정보나 그런 게 아니니까 관리비의 확인 차원이라고 잘 얘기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내용들은 보면 위치는 뭐 무난하다, 뭐 관리는 비교적 권력 대비 잘 돼 있다, 그 다음에 뭐 생활 여건 무난하다, 그리고 1억에 거래되는데 최근 거래가 뭐 활발하지는 않다, 그런 내용들이 제 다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학교가 비교적 좀 걸어서 움직일 수 있는 거리기는 해요. 두룡초등학교도 한 5, 6분이면 갈 수 있고요. 걸어서. 통여중, 통여고도 한 10분, 10분 이내 걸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 부분도 좀 양호한 편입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장 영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통영시 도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도천동에 자리하고 있는 신한토탈 아파트 한 세대 되겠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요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1, 2층은 상가로 되어 있고 그 위부터 주거용 아파트 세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당 물건은 3층에 307호고요. 대지권 6평에 건물면적 17평입니다. 1996년도에 준공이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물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층은 다 이렇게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가스도 잠겨 있고 현재는 주거하시는 분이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1, 2층 상가 옥상 되겠는데요. 여기 부분도 조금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엘리베이터를 좀 교체를 한 모양이네요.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자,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